개념 남은 거는 몇 개 없고요. 그 다음부터는 이제 너는 할 거 없지.
와.
그러면 그거 아까 책 푸시면 되고, 나머지 두 분은 책 푼 거 끝까지 다 해결하시고, 그 다음에 집합 개념 질문.
이거 풀죠 뭐.
예?
개념 질문 안 했잖아.
네.
그리고 내일 수업 있죠?
예.
내일은 이제 명제 질문할 겁니다. 오늘 배운 데까지. 그럼 근데 내일 또 개념을 더 나갈 거 아니야, 그지? 그러면 그거에 대해서는 또 그 다음 수업 때 월요일. 아시겠나요? 계속 그렇게 하는 거야. 아시겠어요?
예.
<clears throat> 방학 때 좀 빡셀 겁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나가면 일주일에 한 단원씩 나가는 거야. 빠른 거 아닙니다. 다른 학원 더 빨리 나가요. 아시겠죠?
예.
더 빨리 나가는 게 가능해요?
너네가 느린 거라고 생각 안 해봤어? 내가 너네한테 맞추고 있다는 생각 안 해보셨나요? <laughs>
근데 저희 factorial 언제 푸셨어요?
팩토리얼은요, 확률.
아, 그럼 별로 안 남았네요.
고등수학에서는 바로 쓰죠. 근데 난 중학생들도 쓰긴 쓰던데.
막 오늘 다섯 가지 수주고 그 중에서 세 개만 나올 경우에서 했는데
그걸 왜 여기서 왜 배워?
아니 그 문제에서 나왔어요.
어디에서 배워?
문제에서 완전 노가다로 풀라고 준 문제에서 그렇게 푼 친구가 있더라고요.
그래, 그 배웠으면 그렇게 풀 수 있지. 중학교 때도 그렇게 푸는데. <clears throat> 자, 봅시다. 정리 한번 해볼게요. 이번 아까 이제 수업했던 거 간단하게 정리해보면, 첫 번째 배운 게 뭐죠?
명제요.
명제요.
명제가 뭐였죠?
참과 거짓을
참과 거짓을 정확히
참거짓이
나눠주는 확실한 것.
나누는 것.
문장이나.
문장이나 시.
그 다음 배운 게 조건이죠.
네.
조건은 미지수가 들어가기 때문에 참거짓이 애매한 그런 문장이나 식을 조건이라고 하죠.
네.
넵.
조건이 나오기 때문에 애매하기 때문에 x에 따라서 답이 될 수 있는 경우들이 있지.
넵.
그걸 싹 모아서 집합으로 만든 걸 그냥 뭐라 그래?
진리의 집합.
진리집합.
준영이가 두 명이나 있네요.
아.
네?
그래서 자, 그래서 이제 조건을 배웠는데 조건을 부정할 때는 어떻게 하는 거였죠? P라고 했다면
반대를.
나쁘지.
네, not P, not 붙이면 되죠.
아, not P. 옙.
이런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조건하고 무엇 무엇이면 붙이고 또 조건을 하나 갖다 붙여놨어. 이렇게 되면 이제 명제가 된다 그랬었지?
옙.
네. 이 명제가 참이 되려면 조건이 뭐였었죠? 이거의 진리집합, 이거의 진리집합 이렇게 있을 때 뒤에 있는 집합이 앞에 있는 집합을 포함하면 참이다 라고 했었죠.
포함. 예.
그 다음에 이 만약에 똑같은 상황인데 포함을 하지 않아. 이걸 뭐라고 합니까? 거짓이라고 하죠.
예.
그죠? 거짓이 되면 얘가 안 되는 이유가 있지.
예.
그걸 뭐라고 합니까?
반대.
반례.
반례라고 하죠. 맞나요?
예.
그 반례는 안 되는 이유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찾아서 쓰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예.
자, 하나 물어볼게요. 참 같은 경우는 반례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죠.
없지, 그지? 반대가 아니니까. 아시겠나요?
예.
오늘 배운 걸 쭉 정리한 겁니다. 그죠? 자, 여기 이제 추가로 두 가지를 더 배우고 끝날 건데, 처음 설명할, 아니, 쉬운 거부터 할게요. 이건 진짜 쉬워요. 자, 우리가 이제 앞으로 명제를 쓸 때 조건 P이면 조건 Q이다. 이렇게 한글로 써 있는 거를 기호로 나타낼 건데 어떻게 할 거냐면 이렇게 나타낼 겁니다. 어떻게 했어요 지금 제가? 화살표로 표시했죠.
화살표.
맞나요? 명제이기 때문에 참일 수도 있고 거짓일 수도 있죠.
예.
그럼 우리끼리 이제 문제를 풀다가 맞으면 이렇게 동그라미, 틀리면 X 이렇게 표시하실 거예요. 아시겠나요?
예.
일단 첫 번째는 이렇게 조건 뭐이면 조건 뭐이다. 그러니까 이게 아까는 내가 예를 들어서 조건 P를 뭐 4의 배수, 4의 약수 이렇게 설명을 했잖아. 근데 그냥 대놓고 P이면 Q이다 이렇게 나올 때가 있어. 그럴 때 기호로 이렇게 쓴다 이거야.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렇게 쓰는데 얘가 만약에 참이다 라고 하면 그냥 조그맣게 동그라미, 이게 거짓이다 라고 하면 X 표시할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거는 그냥 저희끼리의 약속 같은 거죠?
약속이기도 한데요. 대부분의 답지에서 이렇게 쓰이는 경우도 있어요.
아, 예.
네. 이제 이해를 돕기 위해서 너네 혹시 답지를 볼 수도 있으니까 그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근데 2번, 저 3번이랑 저희 참 거짓이랑 같은 내용, 같은 예.
네. 네네네네. 아까 얘기했던 거랑 똑같은 내용인데 아까는 이제 집합으로 참이 되는 방법, 거짓이 되는 방법이고 지금은 참일 때 기호를 쓰는 방법입니다.
예. 예.
네. 아시겠어요? 졸리실 것 같은데 조금
졸리진 않은데요?
어깨를 딱 펴세요. 네. <clears throat> 공부를 잘하는 학생들은요 의자가 당겨집니다. 내가 여지껏 해본 공부 방법 중에 책상과의 거리가 멀면 당연히 딴 생각, 졸림 그럴 수 있어요. 아시겠죠?
예.
저 학교 선생님이 해줬던 말 중에 배가 책상에 달랑말랑, 이게 제일 좋은 자세가 있어요. 중에서 좀 아, 지금 시작할게요. 자, 지금 <clears throat> 명제가 P이면 Q이다 라는 게 있다고 칩시다. 아시겠어요?
예.
이거를 이 명제에 역이 있어요. 역. 역이 뭐냐면요, 자리를 바꾸는 겁니다. P와 Q의 자리를 바꾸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앞으로 명제의 역을 구해봐 라고 하면 그 조건 자리를 바꾸는 거야. Q이면 P이다. 아시겠나요?
예.
그 다음에 이게 책에서는 사라졌는데 내용이 <clears throat> 2를 설명할 겁니다. 2는 뭐냐면 부정하는 거야. 부정 아까 어떻게 한다 그랬죠?
물결.
그쵸.
예.
읽을 때는 그렇지.
나.
Not P이면 not Q이다. 이렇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얘기야 지금. 이거에 대한 역, 이거에 대한 이, 이런 뜻이야. 아시겠어요?
예.
자, 그러면 역과 이를 동시에 하는 경우가 있어. 그걸 뭐라고 하냐면 대우라고 합니다. 대우. 이거는 자리도 바꾸고 부정도 하는 거야. 그럼 이 상태를 대우하면 어떻게 될까요?
물결 P 아니면
Not Q이면 not P이다가 되겠지.
예.
아시겠나요?
예.
이해가요?
예.
예를 들어 볼게. <clears throat> 자, 4의 약수를 P라고 할게요. 8의 약수를 Q라고 합시다. 아시겠어요?
예.
자, 지금 제가 하는 거는 맞다, 참거짓을 따지는 게 아니고요. 역인 상황, 역인 명제를 써보자. 2인 명제를 써보자 라는 얘기야. 그냥 써보기만 하는 거야.
예.
맞나 아니나만. 개념이니까. 자, 역은 어떻게 될까요? 이 두 개 자리 어떻게 해라?
바꾸라는 얘기죠?
바꾸는 건데 이 기준은 무엇 무엇 이면.
예.
요거 기준으로 바꾸는 거야. 아시겠어요?
예.
뭐라고 쓰면 될까요? 8의 약수 이면 4의 약수이다 라고 할 수 있지.
예.
알아들어? 자리 바꾼 거야 그냥. 뭐 어려워 이게.
네.
그 다음 2는요 부정하는 거죠?
예.
부정은 쉬워요. 아니다 바꾸면 되는 거야. 4의 약수가 아니면 8의 약수도 아니다. 부정 이해 가십니까?
예.
그럼 그렇게 하는 게 그냥. 그럼 대우는?
8의 약수가 아닌.
그죠? 8의 약수가 아니면
4의 약수.
4의 약수가 아니다가 되는 거야.
아니다.
자, 지금까지 내가 얘기한 것들은 전부 다 방법인 거야. 이해가?
예.
기호로는 P이면 Q이다 했을 때 역은 자리 바꾸는 거, 2는 부정하는 거. 자, 미리 말씀드리면 2는 학교에서 안 배웁니다. 아예 빠졌어요.
아,
아예 안 나와. 그럼 바로 설명할 건 대우겠죠.
예.
근데 대우를 설명하기 위해선 부정이 반드시 필요하겠지.
예.
그래서 일단 그래서 설명드린 거. 원래 책에는 있었어요. 자, 대우는 어떻게 하는 거라고요?
바꾸고.
자리도 바꾸면서 부정도 하는 거야.
바꾸고 부정.
아시겠어요?
예.
이거 쓰는 거 이해 가십니까?
예.
이면을 기준으로 바꾸는 겁니다. 아시겠어요?
예.
자, 근데 부정할 때 조심해야 될 게 있어. 만약에 이쪽이 홀수라고 하자. 홀수를 부정하면 뭐가 돼요? 홀수가 아니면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반대의 개념의 단어가 있지.
짝수가 돼요. 예.
짝수. 이해가? 있으면 그렇게 쓰라 이거야. 아시겠어요?
아니.
있으면 반대 개념. 자, 아무튼 명제, 역, 이, 대우 이해 가십니까?
막. 예.
정말 확실해요? 어렵지 않아요? 오케이.
어렵긴 해요.
양수가 아니면 그 음수가 아니다 뭐 이렇게 써.
이해해요.
뭐 이런 얘기 있어요.
그러니까 만약에 음수면, 근데 음수의 반대는 양수는 아니야. 왜냐면 0이 있어.
아. 아, 네.
그렇죠? 응.
아.
저거 헷갈릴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어떤 거요?
역 2대5 계속 헷갈릴 것 같아요.
저게 왜 헷갈리죠?
잘 못 외워서 헷갈려.
역이라는 뜻이 뭐예요?
반대로, 반대로.
반대잖아. 2는 2만 외우면 되겠네.
다를 2.
그 다를 2로 외우면 되겠네.
네.
그럼 다르다는 얘기잖아. 부정.
그렇죠.
대우는 두 개 합친 거. 끝.
아, 네.
외우는 거죠.
아, 예.
자, 보세요. 제가 학생 때 공부를 할 때 저도 여기까지 배웠거든요. 제가 가르치려고 책을 다시 한번 보니까 세상에 이런 일이 있더라고. 잘 봐. 진짜 웃긴 거예요. 웃긴 게 아니라 죄송합니다. 웃기잖아 그냥. 자, 명제가 만약에 P이면 Q다가 있어요.
예.
<clears throat> 얘가 참이라고 합시다. 예를 드는 거야. 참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어, 그지? 참이라고 할게요. 그러면요, 대우 있지, 대우.
예.
대우는 이거죠?
예.
맞나요?
네.
참이에요. 같이 가요, 둘이. 명제가 참이잖아요? 대우도 참이에요.
예.
예를 들어볼까요?
네.
예를 들어볼게. 예를 들어볼까? 뭐 있을까? 2의 배수는 <clears throat> 짝수이다.
이건 자연수 범위에서 얘기하는 거야.
예.
2의 배수 짝수 맞나요?
예.
2제곱할 맞죠, 그죠? 이런 명제가 있다고 쳐. 이거의 대우는 어떻게 될까요? 이거의 반대를 쓰시고 이거의 반대를 이렇게 쓰면 되겠지.
짝수가 예.
써볼까? 짝수의 반대가 뭐야?
홀수요.
홀수이면
응?
2의 배수는 반대가 없기 때문에 2의 배수가 아니다 라고 쓰시면 돼요.
음.
맞나요?
네.
자, 이거 내가 명제 참거짓 따지는 방법 알려줬지. 이 조건에 진리집합 쓰면 된다 그랬어. 네, 들어가세요. 홀수 뭐 있어? 불러봐.
1, 3, 5, 7, 11,
5, 7,
2의 배수 아닌 거 불러봐.
2, 아, 1, 4, 5, 7.
1, 3, 5.
똑같지?
예.
어쨌든 이렇게 되는 거지.
예.
그죠? 같은 의미 들어가니까. 그럼 참이네요, 그죠?
어, 예.
네.
이 말도 참이죠? 이 말도
참이에요.
참입니다. 아시겠어요?
예.
어떤 명제가 있는데 걔가 참이잖아. 그럼 대우도 자연스럽게 참이다 이거야. 배웠으니까. 오케이?
예.
의심하지 마시고요. 바로 가세요. 만약에 얘가 거짓이야. 그럼 대우도 거짓이야. 아시겠나요?
예.
그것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하면은 문제 풀기 되게 수월해. 예를 하나 들어줄게요. X가 3이면 <clears throat> x제곱은 9이다. 이런 명제가 있다 칠게요.
예.
실제 시험 나오는 거예요. X가 3이면 x제곱은 9야. 이런 명제가 있어. 이거 참이야 거짓이야?
참이요.
참이죠.
3이면 제곱하면 9 맞잖아, 그죠?
예.
그럼 이 명제의 대우는 어떻게 할까요? 같다의 반대가 뭐야?
다르다.
다르다죠. 네.
이 등호의 반대가 뭐냐고.
부등호요.
딱 작대기 하나.
그래, 짝대기.
아하.
됐어?
아, 그렇구나.
그럼 대우 한번 써볼까? 불러봐.
아,
X제곱 아니다.
x제곱이 9가 아니면 x는 뭐가 아니다?
3이 아니다.
3이다. 3이 아니다. 아시겠어요?
예.
자, 잘 봐. 문제가 이렇게 나와요.
아, 뭐 아무렇지도 않거든.
자, 이 명제가 맞냐 아니냐? 물론 이제 여기서는 이제 계산하는 문제인데 이렇게 나와. 같지 않다로 나와. 야, 우리가 문제 풀 때 여지까지 같지 않다 푼 적 있어? 이거 어떻게 풀어 우리가, 그죠?
예.
이 명제가 참인지 거짓인지는 여기에서 판단이 안 되니까 이거의 대우로 문제를 푸는 거예요. X가 3이다의 대우가 뭐예요?
X가 3일 때.
X는 3이다.
그쵸? 3이면 x제곱이 9가 아니다의 명제 여기 부정
X제곱은 9다.
x제곱은 9다지. 맞나요? 이렇게 바꿔놓고 풀으라고.
예.
아시겠어요? 다시 한번 명제가 참이면 대우도 참이다.
3.
그럼 반대로 생각해서 내가 어떤 문장이 나왔는데 이걸 해석하기가 어려워. 그러면 대우로 바꿔놓고 풀 수 있다 이거야.
예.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지금 제가 명제 0, 2 대호 지금 설명 다 한 거고요. 2 대호는 아닐걸. <clears throat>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개념.
왜?
모든과 어떤 요건데요. 이거 진짜 개빡쳐요. 여지까지 나온 거를 싹 말아먹을 정도로 빡쳐요.
예?
제가 알아들을 때까지 설명하겠습니다. 이거. 자, 일단 8번. 모든 먼저 하죠. 모든하고 어떤. 자, 우리가 말을 하다 보면 모든이라는 말을 붙여서 할 때가 있지.
네.
이 모든의 명제 입장에서의 개념은요, 모든은 하나도 빠짐없이 다 돼야 돼요. 예? 예를 들어 볼게요. 모든이라는 개념. 모든 홀수는, 아예 모든 소수는 홀수다. 예를 들어 봅시다. 자, 모든이라는 단어가 들어가는 순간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맞아야 돼. 이 명제가 참이 됩니다. <clears throat> 다시 얘기할게요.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다 참이 돼야 이 명제가 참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예.
아,
그럼 우리는 반대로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라도 틀리면?
아닌 걸 한번 찾아보는 거야.
예.
아시겠나요?
예.
예.
볼게요. 소수 뭐 있죠? 소수, 일단 소수 모른다 손 들어봐. 빨리 빨리 빨리. 0.1, 0.1 그거 아니야. 자, 소수는 관계 설명해 볼래?
저요?
응.
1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수.
좋아.
어제 말했는데.
약수가 1과 자기 자신. 뭐 있을까요?
2.
1, 2,
2, 4,
1, 1 아니야?
4, 아, 1 아닌가?
5, 7, 11, 13, 17, 19 그 이상 더 있지만 여기까지 외워라.
5, 3, 7, 19. 예.
약수가 다 두 개야 지금. 그래서
예.
<clears throat> 특징이 뭐냐면 여기 있는 숫자들은 다 홀수야. 전부 다 홀수야. 누구 빼고?
2.
2 빼고.
2를 제외하고는 다 홀수예요. 그러면 이 모든 소수라는 이거를 진리집합으로 표현하자면 2, 3, 5, 7, 점점점 이렇게 되겠지.
예.
맞나요?
예.
이거는 홀수예요. 홀수 불러봐.
3, 1, 3, 5, 7, 9, 11, 13, 15, 17.
1, 3, 5, 7, 9, 11. 어디가 더 큰 집합?
어? 뭐라고요?
이쪽이 더 큰 집합이죠?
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안 되지.
예. 네.
이유가 뭐야? 반례가 뭐야?
둘 다 무한집합이라서.
갈래가 1이랑 2만
반례는 2입니다.
1은데요? 1은 왜 안 되지?
자, 다시 한번
1은 0
아!
부분집합의 개념. 저쪽에 있는 게 이쪽에 들어가는지만 판단하면 돼, 그지?
예.
다 들어가, 그지? 3, 5, 7, 11 다 들어가. 홀수야 다.
네.
누구만 아니야? 2만 아니야.
2만.
반례는 2입니다. 그래서 얘는 거짓인 거야.
서순, 서순.
아시겠어요?
예.
다 돼야 되는 거야, 무조건. 하나라도 틀리면 안 되는 거야. 오케이? 모든이란 말이 들어간 순간 하나라도 아니면 아닌 거야. 오케이?
예.
개념 확실하게 이해 가십니까? 모든. 이제 반대인 예를 한번 들어봐야 이게 또 헷갈리지.
아, 아, 아.
자, 지금 설명할 건 어떤입니다. <clears throat> 자, 어떤은 모든하고 완전 반대의 개념은 아니에요. 내용이 좀 이렇게 말이 좀 애매해. 자, 봐. 어떤은요. 어떤 x는 <clears throat> 어떤 x는 제곱하면 0보다 크다 라고 합시다. 무슨 말인지 가?
예.
정확하게 여기 실수까지 넣어드릴게요.
아, 네.
자, 어떤 실수 x는 제곱하면 0보다 크대.
맞는 말이죠.
자, 어떤이라는 말은요, 쟤랑 달라요. 반대야. 하나라도 참이면 참이 돼요. 하나만 맞으면 돼. 딱 하나 맞으면 돼. 아시겠어요?
예.
아, 참 죄송. 반대로 합시다.
에이.
에?
자, 어떤 x는 제곱하면, 아, 죄송. 아, 왜 이러니? 제곱하면 0보다 작거나 같대. 자, 물어보자. 보통 제곱하면 0보다 어때요?
그죠.
크죠? 틀린 말이네, 그죠?
예.
아니죠.
근데 x가 만약에 0이면?
저기 같다 표시돼 있어요.
11.
그치. X가 0이면 x 제곱해도 0이야.
예.
그지? 그럼 이 명제는 참일까요? 거짓일까요?
3이죠.
하나라도 맞기 때문에 참이에요.
음.
이해가십니까? 개념이 좀 다르죠.
예, 예.
저쪽은 완벽주의자야. 하나라도 안 되면 안 돼. 이쪽은 설렁설렁 하나만 맞으면 돼. 낙천주의자죠. 아시겠나요?
예.
두 개의 차이가 이거예요.
네, 그러면 어떤 소수는 짝수다 했을 때 이 두 개가 그러면 참이에요?
<clears throat> 예를 들어서 잠깐만, 어떤
소수는 짝수다.
소수는 짝수다. 짝수다?
네.
그래, 여기서 한번 보자. 어떤이면 하나만 맞으면 되지.
예.
하나만.
예.
아까 소수 뭐 있었죠?
2요.
2요.
2, 3, 5, 7이 있었는데 이 중에 다 홀수지만 누구만?
3, 5.
2 하나만 짝수죠.
2.
그럼 이거 맞을까요?
예.
틀릴까요?
맞네요.
참이에요. 아,
아시겠나요?
예.
이런 식으로 하는구나.
자, 시험 문제는 거의 안 나오는 문제예요. 이 개념은.
아,
언제 나오냐면 이 문제가 그 보통의 문제집에서는 잘 안 나와. 찾아보니까 어려운 문제집 중에 이 개념을 다룬 문제들이 있어요. 그럼 진짜 어려워. 정말 치사하고 더럽게 이 구석에 있는 이 하나 때문에 맞고 틀리고가 결정이 되는 그런 문제들이 나옵니다. 물론 이제 우리가 이 배우는 요 개념에는 거의 안 나올 거예요. 그냥 단순한 문제들만 나올 거니까. 일단 그렇게 한번 하시고, 그래도 요 내용은 완벽하게 숙지를 하고 계셔야 돼요.
예.
자, 일단 개념은 여기까지. 네. 하셨고, 이거 내일이래. 내일인가요?
네.
아, 내일 수업 맞죠? 네. 내일 이거 질문할 겁니다.
어.
아시겠어요?
네, 문제풀이는 안 해도 되죠.
문제풀이는 개념 끝나고 한다고 했잖아요.
그쵸?
저 다음 다음 수업.
다행이다.
<clears throat> 일단 개념은 여기까지고요. 자, 집합 개념 하셔야 되는 분들.
저.